안녕하십니까. JTV 저녁뉴스입니다. 전북도의회가 지방의회 가운데 처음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전북도의회는 대통령의 비선 실세가 헌정 질서를 어지럽히고 국정을 농단했지만 박 대통령이 이를 묵인한 의혹이 크다며 이 모든 책임이 대통령에게 있는 만큼 박근혜 대통령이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방의회에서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한 건 전북도의회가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순실 씨와 연관된 사업으로 의심받고 있는 전북 문화창조벤처단지 예산의 삭감 여부가 이번 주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위원회는 오는 십일일에 회의를 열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에서 최순실 씨와 연관된 사업으로 규정한 지역 거점형 문화창조벤처단지의 예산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지역 거점형 문화창조벤처단지는 전북혁신도시에 삼백억 원 규모로 사무실을 짓고 게임과 영화, 공예 사업 등을 펼치는 사업입니다. 야권은 이 사업을 포함한 문화창조융합벨트 구축 사업을 사실상 최순실 차은택 씨가 기획했다며 예산 삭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종합경기장 대체시설로 추진한 육상경기장 증축과 야구장 건립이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 사업으로 분류돼 사업 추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전주시는 월드컵 경기장 부근에 추진하려던 종합경기장 대체시설 추진을 위해 중앙투자심사를 의뢰했지만 구체적인 재원 확보 방안과 세부 운영 계획 마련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재검토 사업으로 분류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라북도와 현 종합경기장의 부지 양여 조건을 협의하고 롯데쇼핑 민원을 해소한 뒤 추진하라는 단서 조항도부터 사업 추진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구나 전라북도와 전주시의 종합경기장 부지 양여 조건과 롯데쇼핑 민원 문제를 풀기가 쉽지 않아 종합경기장 재개발을 둘러싼 책임을 놓고 전라북도와 전주시의 갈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협업하는 농업 경영을 유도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 년부터 농업법인에 각종 세제 혜택과 재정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를 악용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 김대종 의원의 조사 결과 여든한 곳의 농업법인이 캠핑장과 예식장, 장례식장 등으로 운영돼 당초 사업 목적에서 벗어났고 부동산 투기업을 하다 감사원에 적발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김대종 의원은 육천팔백 개인 전북의 농업법인 가운데 현재 오십이 퍼센트만 운영되고 있다며 나머지 농업법인에 대한 실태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당초 여섯 개로 예정된 전주 에코시티 학교 신설이 두 곳으로 축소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 최인정 의원은 교육부가 택지개발 지역에 학교를 신설할 때 농어촌이나 구도심의 기존 학교와 통폐합하라는 조건을 내세워 학교 신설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인정 의원을 비롯한 열세 명의 도의원들은 교육부의 학교 신설 행정이 꼼수라면서 잘못된 교육 행정을 개선하라는 결의안을 청와대와 국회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새누리당의 예산안 조정소위위원회에서 갑자기 배제된 정운천 의원이 당의 수석 부대표실 앞에서 일 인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정운천 의원은 당초 예산안 조정소위위원회에 포함됐지만 새누리당 이정현 대표의 사퇴를 주장한 뒤 이른바 괘씸죄에 걸려 예산안 소위위원회에서 배제된 것 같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정운천 의원이 예산 소위에서 빠짐에 따라 전북의 예결위원회 의원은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 한 명으로 줄었고 이 때문에 내년도 전북 예산 확보에 차질이 우려됩니다. 이삭에서 싹이 트는 수발아 피해를 입은 벼를 올해 말까지 전량 매입합니다. 전라북도는 농림축산식품부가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을 기준으로 수발아 피해 벼를 모두 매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의 수발아 피해 면적은 부안과 김제, 정읍 등 아홉 개 시군에 삼천사백팔 헥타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잡곡 가운데 하나인 식용피가 당뇨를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이 당뇨병을, 당뇨병을 유발한 쥐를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두 달 동안 식용피 추출물을 먹인 그룹이 먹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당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또 염증이 있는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는 식용피 추출물이 염증을 완화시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관 고장으로 해상에서 표류하던 어선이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부안 해양경비안전선은 어제 오후 여섯 시쯤 부안군 위도면 왕등도 서쪽 이십칠 킬로미터 해상에서 기관 고장으로 표류하던 칠십칠 톤급 어선을 구조해 오늘 새벽 격포항으로 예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조 당시 어선에는 선원 열 명이 타고 있었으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전주지법 형사 삼 단독은 아동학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자신의 집을 방문한 여자 경찰관을 때린 혐의로 기소된 마흔 살 김모 씨에게 벌금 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일월 자신의 자녀가 장기간 학교에 나가지 않자 아동학대 여부를 점검하러 온 삼십 대 여경에게 자신을 귀찮게 한다는 이유로 뺨을 때리는 등 여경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북은 오늘 전주 십이 점 일 도, 김제와 진안 십일 점 일 도 등에 머물렀습니다. 밤부터는 바람이 불고 기온이 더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남원과 임실, 무주 등 다섯 개 시군에는 오늘 밤 한파주의보가 내려질 전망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영 도, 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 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기온은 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모레 낮부터 기온이 점차 오르겠지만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 예고입니다. 지방의회 가운데는 처음으로 전북도의회가 박근혜 대통령 하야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전북 변협도 시국선언을 통해 대통령의 사임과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규제를 풀어 지역의 전략산업을 발전시킨다는 규제 프리존 사업이 최순실과 관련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돼 사업 추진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전주시가 제출한 전주 종합경기장 이전 계획에 대해 행정자치부가 재검토를 통보했습니다. 임실군이 이백오십억 원을 들여 조성 중인 농공단지 공사가 부실 시공에 원청업체 갑질 시비까지 불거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